지름 2mm의 동선에 파이 암페어의 전류가 균일하게 흐를 때 전류 밀도는 몇 암페어 per 제곱미터인가? 이 단위를 보면 알 수 있죠. 암페어 per 제곱미터. 그러면 결국은 이거는 면적에 대해서 전류의 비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전류가 나와 있어요. 파이라고. 그럼 면적은 동선의 전류가 균일하게 흐를 때 동선의 단면적이 나와야죠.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합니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파이 곱하기, 그죠? 반지름 R이라 그러겠습니다. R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이거를 풀어볼까요? 그럼 위에는 파이, 아래는 파이. 결국은 파이 파이는 없어지겠네. 그러면 이제 반지름만 남겠네. 지름이 2m니까 반지름은 얼마예요? 1이지. 거기다 메타로 환산해야죠. 그러니까 10의 마이너스 3승이죠. 이게 두 번 있어야 되니까 제곱이 되겠죠. 이렇게 하면 6승이죠. 10의 마이너스 6승, 10의 마이너스 6승분의 1. 뒤집으면 10의 6승. 정답은 4번입니다. 이것도 이제 거저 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